자, 오늘 사십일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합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자, 나병 걸린 자가 찾아왔고 무릎을 꿇고 간청을 했고 이, 당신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믿음으로 고백했는데 예수님께서 측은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손을 대시고 깨끗함 받으라고 이제 선언하시는 거죠. 영어로 보겠습니다. Filled with compassion, Jesus reached out his hand and touched the man. I'm willing, he said, be clean. 한 단락씩 봅니다. Filled with compassion. Filled, fill은 가득 찬 거죠. 가득 찬. Fill이 가득, 가득하다, 가득한. Filled 가득했다. 그죠? 가득 찼다. 어, filled는 가득 차게 되었다. 어. 어, compassion은 동정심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불쌍히 여김, 측은히 여기는 거죠. 측은심을 여기는 것이 가득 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정심이 가득 차 올랐다는 거죠. 나병 환자가 온 걸 보고 나병 환자가 얘기하는 걸 듣고 예수님에게 compassion이 가득 찼습니다. Jesus reached out his hand. 예수님이 그의 손을 reached out 이렇게 내밀다. reach out 그렇죠. 내미는 거예요. 어, reach 뭐 이르다 다다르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reach out 음. reach out to가 들어오면은 이제 손을 내밀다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어, to가 없긴 하지만 reach out이 이렇게 내민다. 어, 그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이제 다다르는 거겠죠. reach, reached, reached에서 과거형 내밀었다. 예수님은 그의 손을 내밀었습니다. Jesus reached out his hand. 여기까지 우리 한번 영어로 보겠습니다. Filled with compassion. Jesus reached out his hand. 그 다음 단락. And touched the man. And touched the man. 어, touched the man인데 touch the man 이렇게 해도 됩니다. Touch the man. 어, 그 touch도 어, 만지다, touched 만졌다. 그래서 그 사람을 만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I am willing. 어, 기꺼이 뭐뭐 하다가 will이죠. I am, 난 기꺼이 원한다. 내가 원한다. 어, 그리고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Be clean. 깨끗하게 되어라는 거죠. 깨끗해져라. 깨끗해져라. Be clean입니다. 어, 여기까지 우리가 영어 전체로 한번 보겠습니다. Filled compassion, Jesus reached out his hand and touched the man. I'm willing, he said, be clean. 어, 우리 영작하겠습니다.
불쌍히 여김, 그러니까 동정심으로 가득 차서 뭐죠? Filled with compassion. 예수님은 내미셨다. Jesus reached out. 그의 손을 his hand. 그리고 만지셨다. And touched. 그 남자를 the man. 내가 원한다. I am willing. 그는 말했다. He said. 깨끗해라. Be clean. 예, 영어로 보겠습니다. He uh, filled with compassion, Jesus reached out his hand and touched the man. I am willing, he said, be clean. 어, 문둥병자가 지금 예수님께 왔어요. 어, 굉장히 대단히 용기가 있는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그가 와서 무릎을 꿇고 간청을 합니다. 어, 굉장히 절박한 거죠. 또 무릎을 꿇었다는 게 굉장히 겸손했다는 거고요. 또 그가 하고 있는 말은 당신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 이것도 믿음이 있었던 거죠. 어, 물론 제사장이 그를 깨끗하고 선언해 줄 수는 있지만 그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분은 누구냐면 오직 예수님이었던 거죠. 원하시면 이 사람이 치유 문제에 있어 가지고 예수님의 권위를 믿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결코 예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이 사람이 지금 원하는 것은 깨끗하게 되는 거였고 실제로 어, 엄청난 간구였던 거죠. 이 사람이 다시 이제 문둥병에서 깨끗하게 되어져 가지고 정상으로 돌아오게 되고 그러면 자기 가족과 공동체에 합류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찾아와서 어, 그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능력이 이게 함께 오게 돼요. 그러니까 마가는 지금 이 본문에서 예수님이 이제 우리 한글로 보면 민망히 여기시다. 그러니까 그러한 마음을 나타낸 거죠. 영어로는 동정심이 측은함이 이렇게 가득 찼다. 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문둥병자를 혐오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동정심이 가득 차서 어떻게 하셨어요? 어, reached out his hand. 손을 내밀어 가지고 그에게 댄 거예요. 소름 끼치고 전염될 수도 있는 그 질병, 그 문둥병자 앞에 이 손을 갖다 대신 거죠. 다른 사람들은 돌을 던져가지고 가까이 오게 못하는데 예수님은 손을 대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치유 선언 이전에 하신 일은 뭐냐면 손을 갖다 대신 거죠. 근데 이게 사실은 문둥병자를 만지지 말라는 유대인의 율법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그것을 깨뜨리신 거고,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이 율법의 권위보다 우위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시면서 갖다 대시고 예수님께서 하신 게 뭐예요? 내가 원한다. 너 깨끗해져라. 깨끗함 받으라.
어, 이게 예수님의 사역에서 그 뭐 이렇게 문둥병이 나은 고침받은 기록이 앞, 앞에 없으니까 아마 이게 아마 첫 기록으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 문둥병자가 사실은 예수님 마을로 못 들어와요. 그러니까 마을 공동체 안으로 못 들어오고 밖에서 격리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지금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이 마을 저 마을로 옮기시면서 지금 복음을 전하시는 과정이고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가는 중간에 아마 문둥병자가 찾아왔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각종 질병을 고쳤던 것이 온 동네에 그 문둥병자들에 다 소문이 난 거고, 그래서 예수님이 그를 만나게 될 때 어, 민망히 여기시고 그러니까 compassion을 가지시고 고치셨다. 깨끗함을 받아라. 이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여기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예, 당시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뭐냐면 문둥병은 누가 고칠 수 있냐면 하나님만 고칠 수 있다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고치신 거잖아요. 아, 굉장히 놀라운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신적인 권위를 드러내 보여준 정말 간단하긴 하지만 굉장히 효력 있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Be clean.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어떻게 될까요?